저희 하버파크 호텔은 인천에서 나는 식재료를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려고 그러니까 주기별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4번, 1년에 4번 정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아시겠지만 꽃게가 인천을 좀 대표하지 않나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꽃게를 준비했고요. 그러니까 오늘은 좀 평상시에 쪄서 드신다든가 뭐 그런 음식은 아니고요. 그러니까 약간 이태리 음식에 최대한 저희 입맛에 맞게 뭐 고추기름이라든가 그런 게 약간 가미해서 매콤한 리조또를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인천에 나서 나는 꽃게를 갖고서 최대한 뭐 좋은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하고 마늘을 조금 미리 준비할 건데요. 이렇게 하나에서 큰 거는 한 개, 작은 거는 두 개 정도 준비하시면 돼요. 이제 찹을 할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찹을 할 거예요. 보통 찹을 할 땐 여기서 이쪽으로 한 번을 더 쓸어주는 게 좋아요. 그럼 한 번에 끝나거든요. 곱게 나오죠. 이번에는 이제 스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근데 또 오일을 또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 맛이 또 너무 많이 나니까 살짝만 넣으시고요. 양파 찹을 넣으시고요. 이게 볶아서 스톡을 하는 이유가 김치찌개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김치찌개 바로 그냥 생김치 넣어서 끓이면은 김치찌개가 조금 이게 우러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이렇게 볶아서 스톡을 만들면은 좀 깊은 맛이 좀 빨리 올라와요. 그리고 이제 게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부러진 거라든가 그런 게 이제 많이 나오실 거예요. 그러면 이런 거 미리 넣으시고, 이런 거 생선 같은 거 넣으시고, 이걸 이제 피시 스톡이라 그러는데 넣고 불을 꺼버리세요. 한 15분 정도 끓이시면은 가정에서 쓰시기 충분하실 거예요. 이제 그 리조또에서 가장 중요한 요 게 살을 뺄 거예요. 근데 다 이렇게 막 헤집진 않을 거고, 요 안에 살만 살하고 내장하고만 살짝 빼갖고 그걸 리조또에 나중에 이제 밥에다가 첨가를 할 거예요. 이쪽에서 짜신 다음에 벌리시면 돼요. 내장은 좀 아까우니까 잘 이렇게 빼놓으셨다가 여기 살을 손으로 살짝 빼주신 다음에 이제는 리조또를 만들 건데요. 여기에 이제 올리브오일하고 고추기름을 살짝만 넣어줄 거예요. 거기에 아까 다진 마늘하고 요 정도 불세기가 딱 좋아요. 이제 밥을 넣고. 요게 이제 요 정도면 한 20, 30%는 됐을 거예요, 쌀이. 요게 우리나라 쌀보다 찰기가 없고 안남미라 그러죠. 그래갖고 다 날아가는 쌀이라 이렇게 볶으시면은 그게 더 강화가 돼요. 그래서 볶음 요리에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에 토마토 소스 조금 넣으시고, 아까 이제 발라놓은 게딱지 살을 넣으시고, 요거는 버리시면 안 돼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볶아졌어요. 요게 몰드라는 건데 저희는 이런 종류로 갖고서 모양을 잡는데 집에 없으시면 그냥 구멍 뚫린 거 그냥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최대한 꾹꾹 눌러 주셔야 돼요. 아니면 이게 부셔져요. 이렇게 하나 하시고, 다음에 게딱지를 갖고서 살짝 덮어줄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담으신 다음에 오븐에 한 160도에서 한 18분에서 20분 정도 완성입니다.
오랫동안 계셨는데요.
네.
네, 하버파크 호텔만의 매력은 무엇일까요?
네, 저희 하버파크 호텔은 제물포항의 오픈 기념 연도인 1884년도를 배경으로 한 그런 호텔 주변의 개항 인프라의 중심에 있는 호텔로서 저희 호텔 로비를 들어서시면 먼저 개항 카페가 있고요. 그 옆으로는 스마트 관광도시를 표명하는 저희 개항장을 편리하게 둘러볼 수 있게끔 이렇게 스마트 스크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앞으로 보시면은 고객분들께서 개항장을 배경으로 해서 기념 촬영도 하실 수 있게끔 포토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저희 호텔 상품으로서는 객실도 개항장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게끔 개항장 분위기의 객실도 마련되고 있고요. 또 레스토랑에서는 인천의 맛 투어라는 코너를 운영하면서 인천의 특산품을 활용한 그런 재료를 가지고 호텔 메뉴로서의 고급화로 시켜서 고객들에게 많은 홍보를 하면서 사랑을 받고 있고요. 마실 수 있는 음료로서는 대표적으로 고객들께서 요즘 많이 관심들을 가지는 와인인데요. 그 와인 labeling을 1883년 제물포항 오픈 기념 라벨인 개항시대 라벨을 부착을 해서 저희가 개항장의 어떤 그 인프라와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이런 와인도 저희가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.
고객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과 그리고 앞으로 바라는 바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
네, 저희 하버파크 호텔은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에 소속된 인천의 대표적인 호텔로서 고객분들께서 개항장을 둘러보실 수 있는 볼거리와 먹거리인 인천의 맛투어를 드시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가성비 있고 멋진 호텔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